오늘 매일 그대와 초대석에는 아, 현직 간호사이시면서 리칠랜드 옥스 카운셀링 센터에서 전문 상담가 인턴으로 계신 유재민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약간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뀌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좀 길었죠?
네네. 어, 그래서 뭔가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예, 예.
분위기가 조금 더 있어진 것 같은?
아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시니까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아, 이제 뭐, 어, 새해가 이제 얼마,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쵸?
어, 구정이요.
이번 주 토요일.
예, 예.
네, 네. 어떻게 설 준비 좀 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구정 안 세요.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새해, 어, 혹시 소망하셨던 거라든지 그런 거 좀 있으세요? 우리 상담사님께서는?
소망하는 거는 있죠.
음.
근 예, 그 제가 지금 인턴이니까 인턴을 좀 빨리 끝내고 싶다는 소망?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그렇구나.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그 소망이 빨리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주제를 보니까 약물 중독과 치료법이라고 이제 보내주셨거든요.
네.
아, 진짜 자녀를 키우는 분들은 이 약물, 특별히 이 미국에서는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네, 오늘은 그러면 주로 약물 중독이란 도대체 무엇이며 왜 그렇게 되는 건지 좀 먼저 여쭤볼게요.
네. 예, 약물 중독이라 그러면은 이제 영어로는 chemical dependency라 그래 갖고요.
음, 네.
술이나 아니면 어떤 약물을 함으로써 이게 인제 자신의 기분을 좋아지게 하고 취하고 아니면 정신을 잃고 인제 패스 아웃 한다 그러죠.
음,
그 정도가 되고 본인은 끊고 싶어도 못 끊어요.
네. 음. 그러니까 여기 이름에서처럼 chemical dependence라고 하니까 그 화학 약품에 의한 의존도가 굉장히 짙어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쵸? 아, 근데 진짜 보면은 뭐 목숨을 잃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예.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도대체 이렇게 되는 걸까요?
네. 예. 그래서 인제 제가 어 이 rehab 센터에 갔다 온 사람들을 상담하고 있거든요, 많이.
네.
그러니까 미국의 젊은 애들이죠. 보통 이십 대 초반에서 이십 대 후반 남자애들이 마 많이 오는데요.
네.
어 얘네들이 보니까는 중고등학교 때 시작했어요.
어, 굉장히 일찍 시작하네요.
예. 한 열두 살에서 열다섯 살쯤.
아, 세상에.
어 예. 호기심에서도 하기도 하고 또 친구들이 하니까 어 저절로 내 친구가 하니까 뭐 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인제 부모님들이 사랑을 많이 주셨다 하더라도 좀 이렇게 부모님을 속이고 '아, 이거는 뭐 남들도 하니까 괜찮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부모님 몰래 하기도 하고 그래 갖고 조금씩 시작해서 보통 이제 마리화나 같은 걸로 시작하는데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하다 보니까 점점점 심한 약으로 가게 돼요.
아, 더 그러니까 뭔가 성능이 센 걸로 아 그렇게 가게 되는 거군요.
네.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재미삼아 했던 것들이 어 한 열다섯, 열여섯 살 넘어가잖아요.
네.
이거가 인제 제어가 안 되는 경우는 애 애들이 딜러가 되더라고요.
어 나중에?
<laughs> 네.
<laughs> 아, 그걸 팔고 사고 하는 그런 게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약을 쪼금씩 하다 보면은 어 더 많은 약이 필요하니까 더 많은 거를 손쉽게 하려면은 돈이 또 있어야 되니까 약을 팔 때 애들이 돈을 왕창 또 벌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래 갖고 어 딜러가 다니는 애들은 막 열일곱 살 때부터 벌써 몇천 불씩 한 달에 만들어서 아예 인제 부모님을 떠나서 독립해서 살아요, 그 돈으로.
어. 네. 아 예. 네.
예. 그러다가 인제 나중에 어 legal problem 걸리게 되고 막 이러다 보면은 인제 인생이 정말 망가지는 거죠.
네. 아, 그런데요. 참 신기한 게 왜 한국이나 이런 데보다 여기가 더 그렇게 마약이나 이런 것들에 더 많이 노출이 되는 걸까요? 무슨 이유일까요?
아 한국은 그래도 아직도 이 그 패밀리 이런 relationship이 좀 타이트해요, 미국보다는.
네.
핵가족이라는 게 한국은 미국보다 늦게 시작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음 네.
그래서 주변에 또 눈도 많이 의식하는 사회고 근데 이 미국은 좀 개인주의 이렇게 좀 이렇게 고립돼 있는 그런 개인주의에다가 또 인제 돈이 많잖아요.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손쉽게 내 돈 주고 사기도 쉽고.
어.
예.
아, 그러니까 남에 대한 좀 뭐라 그럴까요? 관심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그 빈틈으로 이런 것들이 좀 횡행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군요.
네. 그렇죠. 네. 예.
아, 진짜 여기 지금 채팅창에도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라 일입니다. 아이들이 그런다는 것이라고 올려주셨어요.
음. 네.
이게 비단 그냥 노란 머리를 가진 미국 사람들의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제는 일 점 오 세, 이 세, 삼 세들까지 있으면서 우리 한인들에게까지도 이게 많이 어 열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어떻게 하면 좀 조심시킬 수 있나를 좀 알아가는 그런 방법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이 마약을 끊을 수 없다고 했는데 이게 그럼 어떤 뇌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건가요?
네. 예. 있어요. 예.
네.
인제 마약이나 뭐 술 이런 거는 우리 뇌의 정상적인 그런 활동을 방해하거든요.
네.
저하시키거나 흥분시키거나 이런 해 갖고 정상적인 반응을 마비시키는데요.
음. 네.
어 우리 십일월 달에 우리 뇌의 특별한 부위들을 좀 한번 그때 봤었잖아요.
그랬죠.
그래서 인제 우리 몸의 쾌감 작용을 어 담당하는 주요 뇌 부위들이 있, 뇌들이 있어요.
음흠.
전두엽, 이 prefrontal cortex라는 곳, 그리고 인제 Deep limbic area, 어, 측좌핵, 시상하부, 중뇌 이런 데가 이렇게 이제 뇌에 중요한 부분이 있어 갖고 우리가 이제 좋은 일이 생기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이게 일- 왜 좋냐 하면은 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음.
그래 가지고 어, 어 맛있는 것을 먹었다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막 열렬히 사랑할 때 도파민이 막 나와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인제 계속 그 기분 좋은 감정을 유지하는데 이게 항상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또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없어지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정상적으로 인제 되는데 어 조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그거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사람이 몸에 해가 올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인제 정상적으로는 이 전두엽에서 그거를 막아 막아요.
음.
계속 그런 네.
아, 조절을 시키는군요. 음.
계속 그런 상태가 유지되지 않도록 어 전두엽에서 막아 주는데 마약이나 이런 술을 할 경우에는 그 정상적인 그 시스템이 마비가 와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보통량의 도파민이 나와 나오는 것을 한 일로 잡을 때 약이나 술을 할 때는 네 배, 서너 배에서 이십 배까지 많은 도파민이 한꺼번에 들어와요.
네. <gasps> 이십 배나요?
네. 예.
어.
메스암페타민 이런 거는 이십 배까지 올려요, 그 양에 따라서.
어. 그러면 아 뭐 사람이 정상적인 모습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예.
그쵸?
그리고 또 어떤 걸 좋은 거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노력해서 대가로 받는 건데 약을 한다 해서 금방 하는 거는 손쉽게 아무 때나 내가 그냥 원하기만 하면 하니까 이 정상적인 그 뇌의 보상 반응 이런 게 마비가 와요.
<gasps> 그렇죠. 음. 네. 아.
예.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 뇌가 점점 이렇게 좀 파괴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건가요?
예. 그래서 인제 사람이 보통 정상적인 일을 해서 즐거움을 느껴야 될 때 즐거움이 안 느껴져요.
음. 네. 아, 네.
왜냐하면 보통 때 그렇게 많은 양의 즐거움 그 도파민이 나와서 즐거운 걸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작은 <laughs> 그런 기쁨이나 이런 일상생활에서 얻을 수 있는 기쁨으로는 이게 게임이 안 되죠.
더 이상 만족이 없군요.
예.
음.
네.
그렇다면은 나중에 이렇게 극도로 흥분 상태가 막 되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질병으로도 연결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어 이 뇌가 어 스트로크 중풍이라 그러죠.
네네.
중풍도 올 확률이 있고 아니면 뇌가 이렇게 위축이 돼요.
음.
계속 그런 과다 그 반응에 자꾸 노출되고 그러면 뇌가 over hyperactive 해 갖고 어 위- 점점 점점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위축이 오게 되고 또 네.
네. 네. 그렇죠. 지치겠죠, 아무래도.
치매 그리고 파킨슨 비슷한 증상 이렇게 떨리면서 이게 머리가 약간씩 dementia가 오는 그런 증상들이 오고 어 이 약물에 중독된 사람은 지금 현재 내가 약물 이제 내 수중에 오늘 할 만큼 약이 있잖아요.
아, 치매. 네. 음. 네. 네.
그런데도 항상 이게 떨어지면 내일 또 필요하는데 이걸 어떻게 구할까?
아.
모든 것이 약에 이렇게 강박적으로 고착되게 돼요.
음 그래서 늘 불안해하고 좀 초조해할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럼요.
어 그렇다면 저희가 살짝 또 그 마약의 종류에 대해서도 쪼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그렇죠. 어 아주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다 <laughs> 이름을 댈 수는 없고요.
<laughs> 네.
우리들이 흔히 생각하는 술, 담배 이것도 다 머리에 그런 우리의 정상적인 그 반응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약의 한 종류예요.
음. 네.
술, 담배, 어 even 카페인까지.
음. 카페 카페인까지요?
네.
그럼 커피에 들어있는 그런 카페인이요?
카페인 예. 그 커피를 여러 잔 마시면은 사람이 이렇게 alert해지잖아요, 완전히.
아. 네.
예?
<laughs> 네.
깨어 있기 위해서 막 커피를 일부러 많이 마시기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게 다 우리의 정상적인 뇌의 반응을 흥분시키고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 중독이 될 수 있다.
케미컬, 네. 거기에 들어가고 어 요즘 가장 아이들이 쉽게 시작하는 게 마리화나.
음. 그렇군요. 마리화나.
예.
네.
미국에서 전체적으로 마리화나를 이렇게 합법화시킨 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사람들이 글로 이사 가기까지 해요.
저도 뉴스를 통해서 들었어요.
<laughs> 예.
네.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인제 그 위험성이 마리화나 위험성이 뭐냐면 어 이거를 시작함으로써 다른 약을 하게 되는 게이트웨이 드럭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어 어떤 입문하게 되는 <laughs> 어떤 발판이 되는 그런 것이 마리화나다.
네. <laughs> 네. 예. 네.
음.
그리고 사 처음에는 인제 이렇게 몸을 릴렉스 시켜 주고 불안한 거를 좀 이렇게 감소시켜 줘서 하는데 하다 보면 인제 습관이 돼요.
네. 음.
그러면 인제 매일 하게 되고 또 인제 많이 하게 되면은 의욕 상실이 와요.
아. 그렇겠죠.
네.
무능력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모든 것에 동기 유발이 안 돼요, 마리화나를 많이 하는 사람은.
음. 그렇군요.
예.
음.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요. 노래 한 곡 듣고 전할 말씀 듣고요.
네.
계속해서 어떤 종류의 마약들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방탄소년단이 부릅니다. 피, 땀, 눈물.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가.
네, 저희 돌아왔습니다. 오늘 매일 그대와 초대석에는요, 현직 간호사이시면서 전문 상담가 인턴으로 활동 중이신 우리 유재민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아, 특별히 그 약물 중독 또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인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아 저희 지금 채팅창에도 "뉴스를 들을 때마다 마약한 사람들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주위의 충고도 좋지만 본인의 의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라고 올려주셨어요. 저희가 지금 어 그 마리화나 그 이야기를 살짝 했잖아요.
네 예.
그렇다면 마리화나 이상으로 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것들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래서 인제 그다음 마리화나는 이렇게 몸을 이완시키고 이렇게 좀 슬로우 다운 시키는 약이고요.
음. 네.
그다음에는 인제 흥분제들, 그 cocaine.
음. 네.
어 요번에도 달라스의 유명 미국 변호사가 차 안에서 cocaine 과다 복용으로 죽어서 발견된 경우가 있는데요.
아휴, 그러니까요.
예. 그냥 이런 것들은 막 많 너무 많이 하면은 막 이 이 신경을 흥분시켜 갖고 네, 심장 발작, 심장마비, 발작, 뭐 정신병, 중풍 이런 거 다 일으킬 수 있고요.
극도의 심 흥경 네. 아. 음. 네.
특히 술과 cocaine을 함께 하면은 몸에서 막 그 이상한 물질이 만들어져서 예, 심장마비 올 확률이 더 많고요.
네. 그렇네요.
그다음에 이제 meth라고 그래 갖고 methamphetamine이라 그래 갖고요.
네.
감기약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어.
이게 에페드린이라 그래 갖고 인제 기침 같은 거 억제하고 뭐 이렇게 이 그런 거 약 있거든요.
네.
그 제가 옛날에 미국 처음 왔을 때는 grocery 가면은 그냥 감기약 쉽게 이렇게 그냥 원하는 만큼 샀었는데 한 한 십몇 년 전부터는 그게 다 없어지고 그렇게 많이 한꺼번에 못 사게 그냥 종이로 딱 표시돼 있고 필요한 사람은 그 종이를 가서 캐셔에서 사는 거로 바뀌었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런 걸 사다가 자기네 집 주 뭐죠?
네. 음. 네.
차고에서 이 meth를 만들어요.
네. 아, 본인이 직접 제 조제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예.
어.
근데 이게 얼마나 강력한 흥분제냐면은 아까 얘기 드렸던 그 도파민, 우리 기분 좋은 그런 걸 경험할 때 나오는 도파민보다 이십 배까지 활 예 올려줘요.
네. 아. 그러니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거잖아요. 들뜨고 흥분한 상태가 이십 배나 높아지는.
네 예. 네. 예. 그래서 이 이런 거 애들이 많이 하고요.
아.
어 또 인제 그 뭐라 그러죠? 마약 그 Vicodin.
음음.
그래 갖고 이렇게 우리 수술하고 그러면은 진통제를 의사들이 처방해 주죠?
네.
"몇 시간마다 하나씩 먹어라."
음.
그러는데 인제 이 이 마약을 하는 애들은 어 통증 없어도 그냥 마구 털어 넣는 거예요, 입에.
아, 저런.
<laughs> 그러면은 몸이 이렇게 이완되면서 아주 그 기분 좋은 거죠.
네. 몽롱한 상태로 그렇게 되겠네요.
네 예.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거를 쉽게 하는 이유가 집에 요즘 이렇게 약 그거 열어 보면은 집에 Vicodin 뭐 안 굴러다니는 집이 없어요.
진 그 진통제며 그런 거 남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빨을 빼도 주고 <laughs> 조그만 컷 있어도 주고 하니까 아이들이 부모들이 이렇게 잘 락해 놓지 않으면 쉽게 접하게 돼요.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집에서 몸을 어 낫게 해 주는 약이라고 잘 냅뒀는데 그게 오히려 아이들을 다치고 죽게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무서운 약으로 또 돌변하는군요.
네. 그렇죠. 예. 네. 이런 것들은 잘 어 네, 부모님들이 관리해 주셔야 되고 요즘 또 케이투라 그래 갖고요.
관리를 해야겠어요. 네. 음.
어 이거는 원래는 어 그 마리화나는 아닌데요.
네.
합성 마리화나예요.
음 그럼 다른 물질과 뭔가 섞였군요.
네. 그러니까 일 인위적으로 만드는 마리화나예요. 그래 갖고 이거 애 싸서 애들이 많이 하거든요, 어린애들이.
음. 네.
그런데 이거를 시 하게 되면 어떤 경우는 막 심하게 정신병이 와 갖고 제가 정신병원에서 일할 때 막 한 달 동안 헛소리하는 애 봤어요.
아.
몸에서 이게 빠져나가질 않더라고요.
어 그 독성이요?
네. 예 예.
빠져나가질 않아요. <gasps> 굉장히 그러면은 그게 굉장히 강한 약인가 봐요.
네. 강하죠. 예.
어.
그리고 bath salt라 그래 갖고요. 이거는 이것도 애들이 많이 하는 건데 거기 패키지에는 아예 어 not for human consumption이라고 써 있어요.
세상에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도 애들이 그거를 해요.
어머 어떡해.
<laughs> 예.
세상에.
그래서 정신병 유발하고
아 이것도 케이투와 마찬가지로 정신병을 유발하는 아 그렇군요.
비슷해요. 네. 예. 그런데 인제 보통 또 이 정신과에서 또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보통 약하는 사람들이 오십 퍼 오십 퍼센트가 정신병을 일으킬 만한 그 강박증이나 어 우울증, bipolar라 그러죠.
음. 네.
조울증 이런 게 이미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self medication을 하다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아 그렇네요.
예.
그게 그러면 좀 오랫동안 지속된 분들이 스스로 안다고 생각하고 그런 약들을 좀 임의적으로 먹다 보니까 음.
예. 뭐 스스로 안다기보다는 자기네들이 그런 증상이 있는데 정신병인지는 모르고 이거를 좀 이렇게 이지하게 하려고 스스로 먹다가 된 경우가 있어요, 마약 중독이.
네. 계속 먹다가. 아 세상에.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저희가요 약물 그 중독의 그 초기 증상이라고 그럴까요?
네.
그걸 좀 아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중요하죠.
네. 그래야 저희가 주변에서 볼 때 '어 쟤 좀 위험하다.'
네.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아하. 예. 그래서 인제 마약하는 사람들은 어 이게 감추면서 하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남들과 어울리는 걸 기피해요.
아 좀 꺼려한다.
네. 예. 그래서 집안에서도 이렇게 오픈하지 않고 혼자 있기 좋아하고 어 어울리는 걸 기피하고 어 그리고 인제 법적 문제들도 생길 수 있어요.
음. 네.
이거 갖고만 있었어도
그렇죠. 법에 저촉이 되니까요.
예. 걸리면은 저기 하니까 어 어 probation 이런 것들도 많이 legal problem 생기게 되고 그리고 인제 계속 거짓말을 하고 돈이 있어야 약을 사니까 돈을 훔치기도 하고 어 예 엄청 식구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 그리고 인제 불안하고 언제 걸릴지 모르니까 불안하고 우울하고 공황 장애까지도 오기도 하고 그리고 인제 마리화나 같은 거 하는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은 눈이 항상 충혈돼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어, 진짜요?
예. 그래서 혹시 나의 아이가 이유도 없이 어 예 밥을 네 밥도 잘 마리화나 하는 사람은 밥을 잘 먹기도 하 하지만 다른 약 하는 사람들이 어 이유 없이 눈이 항상 충혈돼 있고 밥을 잘 안 먹고 네 그리고 막 사람들을 기피하고 그러면은 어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음. 눈이 계속 빨간 상태로 있다. <laughs> 음 식욕이 감퇴되고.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인제 술 드시고 인제 pass out 하고 이러시는 분들은 어 직장을 잘 안 나가죠. 아프다고 인제 <laughs>
<laughs> 아무래도 생활이 불규칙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괜히 거짓말로 "어 나 오늘 몸이 아파서 못 나가요."
음.
하면서 인제 직장에서부터 소홀하는 게 인제 나타나게 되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치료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치료법은 어 아셔야 될 게 이게 한 번의 치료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그렇겠죠.
그래서 어 온 가족과 커뮤니티가 도와줘야 돼요, 이런 분들은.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열두 살, 열다섯 살에서 시작해 갖고 지금 이십 대 초반이 돼도 계속 약을 하고 있다 보면은 <clears throat> 경제적으로도 얘네들이 돈을 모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모으는 즉시 약을 사니까.
음.
그러니까 어 돈이 계속 필요하다 필요하다 보면은 가족들을 속이고 하니까 어 가족들이 어 약을 인제 얘네들이 왜 하는지 좀 먼저 이해를 해 주는 게 중요해요.
음음. 네.
예. 그런 다음에 어 형편이 되시는 분들은 너무 심하면 rehab center로 일단 보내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재활센터 같은 곳으로요.
네. 예. 네.
네.
그렇게 하고 아니면은 거기 갔다가 나오면서 바로 집으로 오지 않고 어 halfway house라는 곳이 있어요.
네.
약한 사람들이 워낙 미국에 많으니까 어 단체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잡도 잡고 어 이렇게 출퇴근 인제 그 집에서 할 수 있도록.
음. 아. 그러니까 좀 사회 적응 훈련을 좀 시켜주는 곳이군요.
네. 예예. 그렇게 하면서 어 웬만큼 이제 인제 얘는 괜찮다 하면은 그때 집으로 가는 거.
음. 음.
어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아니면은 또 인제 병원에서 퇴원해 갖고 데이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Outpatient 어 프로그램으로 Monday through Friday 여덟 시간씩 가서 그냥 집중 교육 한 한 달 이상 받고 그러기도 하고요.
아, 꽤 기네요. 네. 음. 네.
그리고 돈 안 드는 제일 돈 안 드는 거는 어 서 셀프 어 help support group이라 그래 갖고요.
네.
에이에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그 무슨 자동차 보험 <laughs> 트리플 에이.
<laughs> 예.
<laughs>
이거 그 Alcoholic Anonymous라 그래 갖고요.
네.
어 술을 끊고 싶은데 못 끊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건 돈을 안 내요.
아.
근데 찾아보면 지역 사회에 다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미팅에 가서 사람들이 다 어 인제 나누고 거기서 또 스폰서도 정해 줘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에이에이만 있는 게 아니라 Narcotic Anonymous라 그래 갖고 약하는 사람들 self help group도 있으니까 이런 데 인제 조인해서 어 내가 못하지만 내가 하고 싶을 때 인제 스폰서한테 전화를 걸거나 이 미팅에 가면은 인제 하지 않도록 다 들어주고 이렇게 격려해 주니까.
네. 음. 네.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예.
아, 그러니까 여기 미국은 마약이 좀 많은 만큼 또 재활센터나 그런 사회 시스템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런 사회 시스템들을 좀 적극 활용해라.
네. 예 예.
그 말씀을 하시고 또 부모들이 계속 워치 아웃 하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또 오늘도 인제 새 학기 또 시작하면서 많이 걱정하시고 그러셨을 텐데 우리 유재민 님 나오셔 가지고 많은 도움의 말씀을 주셨어요. 혹시라도 또 기타 문의하실 것 있으시면 우리 유재민 님과 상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전화번호 구칠이 칠팔구 이구팔공, 구칠이 칠팔구 이구팔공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말씀 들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에이치오티가 부르는 행복 그리고 전한 말씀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